한국인이 문화충격 받은 세계 음식 TOP 10. 지금 바로 갑니다. 10위는 한국의 번데기탕. 이건 외국인도 놀라고 한국인도 일부는 못 먹는 음식. 국물 버전은 더 생소해요. 9위는 프랑스의 에스카르고. 달팽이를 먹는다고? 부드럽지만 식감에 놀라는 사람이 많죠. 8위는 영국의 블랙푸딩. 피로 만든 소시지. 아는 순간 거부감 오는 그 맛. 7위는 동남아의 두리안. 냄새는 폭탄인데 맛은 천국. 한국인의 호불호가 극심한 과일. 6위는 노르웨이의 세뇨리따리. 양 머리를 통째로 눈, 치아까지 그대로 나와요. 5위는 캄보디아의 튀긴 타란툴라. 거미튀김 한 입, 다리부터 파삭하게 먹는다고. 4위는 이탈리아의 카수마르주. 살아있는 구더기가 꿈틀꿈틀. 먹을 땐 조심해야 해요. 3위는 아이슬란드의 하카를. 발효된 상어 고기. 암모니아 냄새가 코를 강타합니다. 2위는 일본의 산문어. 움직이는 다리 그대로 먹는 장면 대부분 경악하죠. 1위는 필리핀의 발루트입니다. 껍질을 까면 새끼 오리의 얼굴이 보입니다. 먹긴 하지만 충격 강도 최상. 이 중에 도전해보고 싶은 음식이 있으신가요?